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가올 메타버스 시대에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온라인 도구들을 활용해서 우리의 업무와 교육 그리고 일상을, 일상을 즐겁고 유쾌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함께 나눌 김동원 박사입니다. 네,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드리면 네이버 지식인 전문가, 아이티 노하우 전문가, 네이버 expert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google 공인 트레이너, 그리고 google 공인 교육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google, google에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들, 다양한 도구들을 알려주는 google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선생님들을 양성할 수 있는 google이 인증한 공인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이 되면, 주말이 되면 저희는 되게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제 그 가장 큰 이유는 쉬는 것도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 라는 즐거움이 저에게는 굉장히 강한데요. 네, 해피 위켄, 즉 주말에 내가 하고 싶은 관련된 내용들을 같이 함께, 특히 또 google과 메타버스 시대에 관련된 내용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어떤 것들, 왜 이것을 하냐면 다가올 시대는, 다가올 시대는 메타버스 시대라고 합니다. 이 메타버스는 시간과 인간과 공간에 대한 경계가 허물어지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교육 또는 업무 이런 모든 것들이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함께, 어, 좀 즐겁고 유쾌하게 나눌 수 없을까 하는 차원에서 진행된 해피 위켄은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어, 제가 가능한 매주 주말 온라인 줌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줌 라이브로 진행을 다른 일정으로 못할 경우에는 동영상, 인강으로라도 같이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을 나누면서 같이 즐겁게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서로에게 배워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해피 위켄 시간은 누구든지 편안하게 즐겁게 참여하실 수 있고요. 이 안에서 어떤 것을 함께 나누고 같이 성장하느냐. 가장 큰 파트는 제가 google 공인 트레이너고 네이버 expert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google 관련된 다양한 도구들을 우리의 일상과 교육 그리고 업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기본 사용법, 가장 기초 사용법부터 활용법을 함께 나눕니다.
다음으로는 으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으흠으로 녹화가 된 거고요. 또 온라인으로 할 때 줌도 교육자를 위한 다양한 세팅들이 있습니다. 또한 프레지, 즉 으흠, 줌, 프레지 등과 같은 온라인 교육 또는 업무 도구들을 함께 나눕니다. 추가로, 예, 추가로 패들렛, 패들렛, 그리고 아이오라드, 블로그, 마인드맵 등과 같은 다양한 내용들도 함께 나눕니다. 네, 해피위캔은, 해피위캔은 주말 내가 하고 싶어서 자율적인 참여를 자율적으로 여러분, 저는 계속 이 자리에 있습니다. 매주 주말 그 자리에 항상 가능한 한 라이브로 제가 시간이 허락하면 라이브로 같이 함께 하고요. 그렇지 못한다면 온라인 동영상으로라도 영상을 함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커피 한 잔 나눔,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눈다고 생각하시고 주말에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그 연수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함께 못했다라면은 네이버 엑스퍼트, 네이버 지식인 엑스퍼트에서 온라인 강좌로도 올라가 있으니까요. 온라인 강좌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즐거운 주말 함께 같이, 같이 함께 성장하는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